59번 선수는 일본의 하야카와 사쿠라.
자, 이제 일본의 하야카와 사쿠라 선수입니다.
59th gymnast from Japan, Hayakawa Sakura.
네, 지금 하야카와 선수의 경기 결과에 따라서 지금 메달이 조금 결정이 확실히 되겠어요.
네.
끝까지 지켜보셔야 정확하게 메달을 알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우리 손연재 선수 지금 월등한 실력으로 아시아 여왕의 자리를 다시 한번 확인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하지만 이 대회가 리우 올림픽으로 하는 전초전이거든요.
그렇죠.
앞으로 남은 유니버시아드와 세계선수권대회에서도 흔들림 없이 성실하게 대회에 임해주길 바랍니다.
네, 하야카와 사쿠라 선수 어제 종목별 결승 리본 종목에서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네, 피벗 난도 좋습니다. 살짝 미끄러짐이 있었어요.
네.
아주 작은 실수이기 때문에요. 괜찮습니다.
네.
네, 지금 후프를 비스듬하게 던져서 잘 잡았습니다. DER 요소 잘했고요. 네, 두 가지 밸런스를 연결해서 성공적으로 했습니다.
네.
네, 마지막 DER 허리재기를 하면서 발로 후프를 던져서 잘 잡았습니다.
네. 자, 하야카와 사쿠라 선수의 마지막 종목 후프 경기 만나보셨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하야카와 선수 지금 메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네. 지금 세르듀코바 선수가 68.250점을 받으면서 3위에 올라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 선수 15.95점 이상 나오면요, 세르듀코바 선수를 앞서게 되는데요.
그렇죠.
네, 멋진 회전 동작과 함께 DER 요소 잘 잡았습니다.
네, 점수가 나왔는데요. 17.600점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네, 그렇게 되면 지금 3위에 올라섭니다.
60번 선수는 키르기스탄 레지나 미악셰바.
네, 하야카와 사쿠라 선수가 3위로 올라섰습니다.
60th gymnast from Kyrgyzstan, Regina Myaksheva.
네, 그렇습니다.
현재까지 손연재 선수가 72.500점으로 금메달이 확실시 되고 있고요.
네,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그쵸, 확정이 됐죠?
네, 나자렌코바 선수가 2위로 은메달을 획득하게 되고요.
네.